체인파트너스가 멋쟁이 사자처럼과 공동 개발한 DeFi 서비스 이 돈키가 출시 12일 만에 예치액이 1,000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돈키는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구동되고 있는 암호화폐 예치 대출 서비스인데요. 지난 1일에 출시한 뒤에 모바일 버전이 나왔고 대출 기능의 오픈, 이용 속도 개선 등 7차례 업데이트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대출 기능은 지난 9일에 출시 이후에 3일 만에 무려 300억 원을 달성했는데요. 누구나 암호화폐를 예치하고 이를 담보로 다른 암호화폐를 빌릴 수 있다는 겁니다. 빚을 갚지 않으면 이 담보로 맡긴 암호화폐가 자동으로 청산돼서 빚이 탕감됩니다. 이 모든 과정이 사용자들의 지갑 사이에서 P2P로 이뤄지고 운영의 주체가 없기 때문에 24시간 동안 블록체인 위에서 자동으로 운영이 되는 이 DeFi 서비스인데요. 그동안 DeFi 서비스는 난이도가 높아서 일반인들이 접근하는데 많은 제약이 있었는데 누구나 쓸 수 있는 아주 쉬운 DeFi 서비스를 만들어서 이 편리함을 느낀 유저가 늘고 있어 업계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